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수요일이 됐는데요. 이 3일이 되는 날에 하나님 앞에 아침부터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으시고 또 응답을 주시는 좋으신 우리 아버지께서 우리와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 정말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하나님만이 하셨구나 라는 고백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결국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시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눈을 돌려서 우리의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 앞에 분명히 분명히 이루어야 될 헌신과 회복과 그리고 간구와 진정한 믿음의 신앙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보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고요. 또 오늘도 하나님과의 만난 그 기쁨으로 하루를 충만한 기쁨이 충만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아침 기도회를요, 저희들이 기도하면서 합심 기도하면서 우리 또 중보 기도하면서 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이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기 원하는데요. 우리가 날마다 드리는 기도 제목 잘 기억하시죠? 우리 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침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서 이 아침 기도회를 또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아침마다 새롭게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또 이 아침을 깨우시는 귀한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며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우리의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많이 있지만 그 문제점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역사, 또한 고치심의 역사를 오늘도 바라고 회복의 역사를 바라며 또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은혜의 삶을 잘 살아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은혜의 삶을 넉넉히 잘 살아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귀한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귀한 은혜의 자리에 함께 머물러서 아버지 하나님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귀한 사명, 또 주님이 주시는 그 회복 가운데 다른 이들도 주께로 나오게 하는 귀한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 신앙 고백의 공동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들을 위해 기도할 때 멀리 꼬르도바, 여기서부터 한 700km 떨어져 있는 이 꼬르도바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꼬르도바에 있는 한인교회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셨고, 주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주님께서 세워주셨고, 주님께서 이제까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와 함께 교제하며 교류하며 하나님 앞에 잘 성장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3년 이상 아버지 하나님 이 담임 목사 없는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을 겪을 때라도 지금도 있는 직분자들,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 수고하시는 설교하시는 선교사님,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우리와 함께 여러 가지 일들을 이루기 위해 아버지 수고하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온전함을 허락해 주시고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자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며, 또 아버지 하나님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경제적인 어려움, 또 사회적인 어려움, 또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위해 아버지 열심을 하는 또한 그 모든 일 가운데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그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는 우리 담임 목사 청빙을 속히 이루어 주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이 안정적인 교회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성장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은혜의 삶을 이루어 나가고 살아나가고 하나님 앞에 기쁨을 돌리는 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2024년 11월 27일 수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는데요. 조금 전에도 저희들이 반주로 들었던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하나님 앞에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이 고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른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 들어 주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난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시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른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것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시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아멘. 오늘 이 아침에 같이 읽기 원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호세아서 8장 1절에서 끝절인 14절까지입니다. 우리 화면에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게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을, 오늘도 또한 심판의 메시지를 통하여 구원과 심판을 이루시는 우리 귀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시고 정신 차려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귀한 이 아침 되시고요. 깨어 있어라 라고 하시는 이 귀한 메시지, 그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고 우리의 마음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을 깨우고 기도를 깨우시는 귀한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과의 만나는 이 귀한 시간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인애와 긍휼과 자비가 날마다 새롭다는 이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는 오늘 하루의 삶, 이 수요일 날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어제까지 이스라엘 고치시겠다고, 북왕국을 고치시겠다고, 아니 고치시겠다고 하는 의도 정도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고치셨죠. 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능력의 선지자 엘리야, 엘리사, 그뿐만 아니라 이렇게 호세아, 아모스, 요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귀하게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세우셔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고치시고 고치시고 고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오지 못한, 그리고 회개하지 못한, 참 회개에 이르지 못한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결국 하나님의 정하신 바 그 심판 아래 이 북왕국도 이 722년 예수님 오시기 전 기원전이죠. 기원전 722년에 멸망당하는 그 이유를 오늘 성경에서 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물론 멸망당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요. 그 하나 북왕국은 멸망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포로로 잡혀가고 또 이스라엘의 이 점령하여 다스리기 시작한 이방 민족들이 이 서로 이 혼혈 서로 결혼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하는 이스라엘이라는 이 개념이 사라지는 것 같았지만 이렇게 점점 개념이 희박해지고 사라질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남왕국 유다를 통해 부흥의 역사, 요시야의 왕이나 이 더 나아가서는 이 나중에 스룹바벨, 이 에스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느헤미야를 통하여 다시 한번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귀한 역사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였고요. 그리고 또 이 회복의 역사를 단순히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이제는 뭐 이스라엘 북왕국 열지파는 다 없어져 버리고 남왕국 남유다만 살아남아서 이제 남유다의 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명맥을 유지해오는, 그래서 유대인이라는 이름이 생긴 거죠. 남유다 이 나라 백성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 유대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그들이 살아가는 지금은 이제는 예수님이 오셔서 이 구약의 모든 언약과 모든 제사와 이 모든 것들을 완성하셨죠. 완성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놀라운 공로를 통해 또한 돌아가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대속하기 위하여 죽음의 그 자리까지 내려가신 그분께서 부활하셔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앞에 참 회개로 나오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귀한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이게 저희들이 이 땅의 마지막의 모습이죠. 그렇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인생의 우리 육신조차도 주님께서 변화시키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사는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는 귀한 길을 가고 있는 지금은요, 이제 뭐 유대인이다, 뭐 북왕국 이스라엘이다, 이런 구분이 없죠. 이방인이다, 오히려 이방인, 내 백성 아닌 자들을 내 백성이다 라고 부르시겠다고 이 말씀하시는 호세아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회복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그 주님으로, 왕으로, 진정한 메시아로, 또 그분을 중심으로 이 믿음을 갖고 그분의 머리 되시는, 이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고 몸된 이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꼭 계시는 그런 곳이 되게 하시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죠. 물론 그 교회도 부족함이 많고요. 이 교회의 우리도, 성도인 우리도 이 고칠 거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그 공로가 이 모든 것들을 우리를 변화시키고 새롭게 해주시는 이 아침마다의 은혜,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죠. 그러나 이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 자들, 그 자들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자손이든 남유다 이 유대인이라 불리는 사람이든, 심지어는 열심히 성경을 읽었던 바리새인이든, 또 부활을 부인했던 사두개인이든, 이 모든 자들이 예수를 믿지 않으면 예수님이 계신 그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그리고 들어갈 수도 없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성령과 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복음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진정한 변화를 갖지 아니하면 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예정, 작정, 섭리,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죠. 복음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복음 앞에 믿느냐 안 믿느냐로 구원과 심판에 이르는 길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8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 복음 아래서 하나님의 심판하심이 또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이루어진다. 오늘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독생자를 보내신 이유는 세상을 심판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은 이미 심판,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를 통하여 믿음으로 나오는 자들에게는 구원, 그리고 믿음으로 고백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오지 않는 자들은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명하고 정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나온 모든 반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주시고요. 구원에까지 이르고 구원의 완성을 이루실 것을 약속해 주고 계시고요. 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며 사시는 귀한 백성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믿음으로 나오지 못하는 자들, 이들에게는 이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심판과 구원의 하나님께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로 정하신 이유가 뭡니까? 물론 이 심판하시기로 이미 정하셨죠. 이게 논리적 순서에 의하여서 이미 영원전에 또 시간적으로 역사적 시간적인 논리에 의해서 또한 역사전에 뭐죠? 역사적인 순서죠. 역사적인 순서 이전에 역사적인 순서에 따라서도 이미 이 세상 창조 이전에 이 모든 것을 정하셨습니다. 근데 왜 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기로 미리 정하셨습니까? 왜 이 이스라엘 남왕국을 포함한 겁니다. 북왕국, 남왕국에, 특별히 남왕국에 하나님의 이름 두기를 즐겨 하셨던 이 솔로몬의 성전을 파괴하시겠다. 오늘 본문에 나오죠. 예. 바로 1절에, 2절에 나오는데요. 파괴하시겠다. 그것을 이방인의 손에 짓밟히도록 하겠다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냐면 바로 이 북왕국이나 남왕국이나 하나님 앞에 진정 회개하고 진정 믿음을 갖고 나와야 되는데 이게 고쳐주면 고쳐주는 그 당시뿐이지 오히려 고침을 받아 회복된 힘으로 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이 가지고 있는 재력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죠. 그 재력으로 어떻게 합니까? 이 이방 나라들을 돈 주고 이 사는 이 외교적인 것에 더 치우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드러내는 이 적나라한 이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 이들에 대하여 심판하시기로 이 말씀하셨다. 이것을 이유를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잠깐 몇 가지 이유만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3절 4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다는 거예요. 선을 버렸고 원수가 그 선을 버린 악한 죄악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의 진정한 회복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은혜의 삶을 살지 못하는 그들에게 또 은혜를 따라가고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는 그들에게 원수가 쫓아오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왕을 세우고 지도자를 세우지만 하나님과 상관없이 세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지는 생각하지도 않죠. 왜 그렇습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유익이 된, 내게 유익이 되는 대로 이 왕들도 세우고 그리고 지도자들도 세우는 거죠. 그리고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바로 은금입니다. 은금이 내게 얼마나 큰 이득을 내게 줄 것이냐. 아니면